이번 시간에는 발성을 만들고자 하는 분들에게 발성이 이제 어떻게 만들어지며 그리고 바라보고 있는 큰 그림, 그게 이제 어떤 것인지 좀 알려드리고자 음, 설명하는 시간을 좀 가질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대상을 한번 잡아볼게요. 음, 발성의 폼이라는 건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남자, 여자 이렇게 나눠서 거의 대다수가 차지하는 그 비중, 그분들 기준으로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 남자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어느 정도는 좀 끌어올려서 이 옥타브 파, 이 옥타브 솔까지는 보통 내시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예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게 두성의 유무예요. 헤드 보이스가 있는지 없는지. 헤드 보이스가 이런 소리가 나는지, 이런 소리를 낼 수 있는지 한번 유무를 판단해 봐야 돼요. 근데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소리를 낸단 말이에요. 딱 봐도 딱 봐도 소리가 안 좋잖아요. 이런 분들은 일단 두성구의 개발을 먼저 중점적으로 해야 돼요. 두성구에서 이런 소리가 나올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소리를 만든 다음에 다시 연결을 짓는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근데 연결을 짓는 도중에 이제 문제가 생겨요. 어, 중성구가 개발이 안 되어 있어서 자꾸 가성 같은 가성의 소리가 자꾸 나는 거예요. 여기서 더 단단하게 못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타입 같은 경우에는 또 중성구의 개발을 또 같이 들어가 줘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발성이 만들어져 나가요. 어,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이런 타입들이 거의 대부분 많아요. 여자의 첫 번째 브릿지인 이 옥타브 라, 라샵, 시, 도 이 부분을 넘어가게 되면은 점점 힘이 약해져요. 점점 힘이 약해지고 호흡이 많이 새는. 보통 여자 같은 경우에는 어떤 타입이 많냐면 목소리에 힘이 없는 타입이 많아요. 그래서 여자의 첫 번째 브릿지로 진입을 하면은 이 옥타브 라에서 라샵, 시, 도 이 부분을 지나가게 되면서 점점 힘이 약해져요. 그래서 약하게는 어느 정도 고음을 구사하긴 하는데 이걸 좀 더 힘있게 내고 싶은데 파워풀하게 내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경우에는 보통 경우의 수가 꽤나 나오거든요. 일단은 성대에 닿는 힘이 어느 정도 있는지, 근데 거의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성대 닿는 힘을 기르는 훈련을 꾸준히 해줘야 되고요. 그러면서 두성구의 강화, 두성구가 더 개발될 수 있게끔 그렇게 유도를 해줘야 돼요. 그런 상태에서 중성구의 개발, 믹스 보이스의 개발, 믹스 보이스를 닦을 수 있도록 계속 첫 번째 브릿지 구간을 더 지탱할 수 있게, 힘있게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해줘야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 전체적인 음역에서 좀 더 힘을 받는 느낌? 좀 더 힘이 들어간다고 그렇게 느끼게 되고, 실제로 듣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도 어, 너 목소리에 힘이 있어졌다 이런 말을 듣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남자들 중에서의 그 대부분의 그 타입들, 그리고 여자들 중에서의 그 대부분의 타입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렸는데, 어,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어요. 그 타입보다 더 폼이 떨어지는 분들도 있고 그 타입보다 폼이 더 좋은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걸 아셔야 돼요. 내가 어떤 상태며 어떤 타입이며 뭘 해결해야 빨리 늘 수 있는지 그걸 먼저 아셔야 돼요. 만약에 내 폼이 되게 떨어지는데 그 눈높이에 맞춰서 그 난이도에 맞춰서 연습을 해야지 더 빨리 늘 수 있는데, 난이도가 너무 높은, 예를 들어서 낮은 노래도 감당을 못하는데 나얼의 바람기억을 부르라고 딱 주는 거예요. 소향 노래 불러봐라 이렇게 주는 거예요. 난이도를 너무 높게 주면 못 받아 먹어요. 못 늘어요. 정체돼요. 내 발성 타입은 뭔지, 내 발성 폼은 어딘지 그걸 명확히 한 다음에 그 몸에 맞는, 나에 맞는 연습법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게 가장 빠른 길이고 당신의 발성을 바꿔주는 길이에요. 이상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 테니까 댓글 달아주시고요. 어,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